아, 근데 이게 일주일에 3번 정도 통화를 할 정도면은
남자들은 안 좋아해도 전화 오래 할 수 있다 생각해?
전화를 오래 할 수는 있지. 내가 볼 때 알맹이가 조금 중요하지 않나. 막 하루 종일 시덥잖은 얘기해. 뭐 먹었어? 하다가 오늘 뭐 했어? 하고 둘만의 프라이빗한 대화가 진행이 안 돼. 그럼 조금 이제 생각을 조금 해봐야 되는 문제 아닌가.
마음 있는 거야?
어느 정도 그래도 마음은 있는 게 아닌가. 근데 이게 주기적으로 계속 이런 식으로 전화를 하는 거면 솔직히 마음이 없다고도 보기엔 애매하지.
아니, 남자들이 2시간 전화하는 거는 사귀자는 거예요. 왜냐면 이게 보통 남자들은 전화를 하는 거를 싫어하는 경우가 많아.
남자 입장에서 안 좋아해도 오래 할 수 있다 생각해?
근데 이게 상황에 따라 다르지. 썸까지는 아니고 그냥 진짜 진짜 리틀 bit의 그 호감.
응.
썸 탈 정도까지는 아닌데 호감이 이제 생길락 말락하는 단계인 거야.
아,
네, 나는 진짜 전화를 좋아해. 그래서 친구들이랑도 전화를 진짜 자주 하고 남녀 불문 전화를 많이 해. 남자들이랑도 전화를 3시간씩 하는 경우도 있고 그다음에 여사친들이랑도 전화를 2-3시간씩 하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나는 전화가 호감의 표시라고 생각하기엔 좀 무링이라고 생각해.
음.
두세 시간 통화할 일이 있나? 친구랑?
나는 없다고 봐.
그치?
어.
나 보통 전화하면 어디냐? 밥 먹을래? 나올래? 이 정도? <laughs> 3분이면 끝나거든.
그치?
한 분도 안 걸려, 사실.
저는 약간 진대 좋아해요. 진실한 대화 같은 거. 인생에 고민이 많아요. 약간 뭐 하고 살지.
음.
고민이 있으면 약간 혼자 끙끙 앓는 편이 아니라 주위에 약간 공유를 하는 사람이라 가지고 저는 고민이 있으면 야, 나 이런 고민인데 바로 전화하자.
아.
전화할래? 이런 식으로 묻는 편이에요.
하려면 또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마음 없어도.
너 해봤어?
딱히 떠오르는 건 없긴 한데.
근데 사실 마음이 있어도 그렇게 오래 하진 않아.
아, 저는 보통 전화를 좀 오래 하는 편이라 그냥 계속 하는 것 같아요. 아, 매일은 아니고 썸 탈 때는 근데 매일 했던 것 같기도 하고.
몇 시간까지 해봤어? 최대로.
친구랑 아니면 썸남이랑?
그러니까 썸남이야.
5시간 하다가 내가 잠들었어.
와, 5시간 하면 와, 그 남자 나였으면 이미 죽었다. 걔는 이미 다음날 아무것도 못해. 기빨려가지고.
어...
만약에 너한테 호감 있는 여자분 입장에서 어떤 걸로 호감을 파악해야 돼? 그럼 전화 기간이 아니면? 전화의 내용?
나도 전화에 알맹이. 그게 진짜 중요하다 생각해.
아. 그럼 예를 들면 어떤 내용이 있을까? 썸만이 할 수 있는 대화의 내용 같은 거.
영화 이런 거 좋아해? 뭐 뭐 좋아해?
아.
아니면 뭐 이런 음식 좋아해? 떡볶이 좋아해? 뭐 좋아해? 하면서 나랑 같이 갈래? 약간 이렇게 말이 나와야지 썸이라 생각해.
아, 대화의 주제가 그래서 우리 만날래로 이어져야 된다.
맞지, 맞지.
아니, 진짜 근데 전화 좋아하는 사람이랑 오래 할 수 있지. 보통 전화 안 좋아하는 사람이랑은 썸이어도 오래 전화 못 할걸?
보통 정한이 같은 경우는 조금 특이한 편인 거고, 나 같은 경우는 한 10분만 통화해도 통화의 목적 자체가 내일 다음에 볼래? 뭐 어디 갈래? 이런 게 위주지, 막 일상을 공유하기를 조금 좋아하는 편은 아니라서 내가 좋아하는 사람의 성향에 따라 조금 살펴볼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전화를 선호하지 않는 건 아니야. 오래 하는 걸 선호하지 않는 거야. 딱 10분. 용건은 짧고 간단하고 명료하게. 딱 그냥 10분 안에 모든 걸 해결할 수 있어.
용건만.
그치? 용건만.
근데 이런 사람들이 상습범이에요. 진짜 이런 사람들이 꼭 흘리고 다니면서.
아니 근데 남자는 세네 명이고 여자는 한두 명 정도밖에. 아니 근데 맨 처음에는 좀 착각했다고는 들었어요. 근데 지금은 제가 아니란 걸 알아서 그냥 매번 전화를 하는 왜? 나는 원래 그래. 약간 이런 식으로.
나쁜 남자 특. <laughs> 나쁜 남자 단골 멘트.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아니 그래서 지금 되게 친하게 지내고 있는 것도 좀 있는 거야.
음.
서로 마음이 없는 걸 확인했으니까.
아. 그러니까 약간 상시 대기 중인 거 아니야? 약간 이때다 싶어가지고 지금 약간 갈고 닦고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아니 근데 제가 여사친이 두 명 있는데 두세 명밖에 없는데 다들 20살 때부터 친했던 지금까지.
아.
그래서 계속 서로 마음 없는 거 확인해서 아마.
뭐, 마음 확인, 계속 확인하나? 이렇게 주기적으로 분기별로 이렇게 한 번씩.
아니 그게 아니라 서로 맨날 좋아하는 사람이 따로 있고 그다음에 서로 막 연애 상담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아 얘는 나 말고 다른 남자 좋아하고 나도 다른 여자 좋아하니까 서로 마음 없는 거다 라고 생각.
아. 음.
그래서 그런 오해를 할 만한 사람이랑 전화를 안 하는 편.